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우리가 영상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어린이와 관련된 그런 하나님의 말씀, 교훈을 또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재발견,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재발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느 한 할아버지가 자신의 5살 된 그 손녀가 자기 전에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기도하던 이 어린 손녀가 기도하다가 잠시 그 기도를 멈추고 할아버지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돈이 필요하세요? 할아버지, 혹시 돈 필요하세요? 이렇게 물은 겁니다. 왜 그렇게 물었겠습니까? 이 소녀는 자신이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대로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확신이 이 소녀에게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어린아이의 그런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5살짜리 소녀보다 훨씬 큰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좀 어울리지 않고 좀 너무나 좀 어리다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이와 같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데 필요한 특성들을 설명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누가복음 18장 16절에 보면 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런 자란 어린 아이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의 어떤 점 때문에 이런 말씀들을 하시게 되었는지, 어린아이의 어떤 특성들 때문에 이와 같이 중요한 말씀들을 하셨는지 오늘 우리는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겸손함입니다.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특성 중에 하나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어린아이의 그 특성 중에 하나가 겸손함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어린아이의 겸손함을 강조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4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하셨습니다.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큰 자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어린아이보다 더 낮은 위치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어린아이를 세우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당시 약자 중에 약자였습니다. 어린아이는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교육적으로 내세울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또한 세상을 이해하는 이해력도 부족하고 근력도 부족해서 자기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취약한 존재이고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어린아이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부모에게 모든 것을 의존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때가 묻지 않아서 자신의 필요를 가장하거나 감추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는 자신의 필요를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얻기 위해 때로는 부모에게 매달리고 부모에게 끈질기게 요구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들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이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갖는다는 의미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일과 앞으로 겪을 모든 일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크든지 작든지 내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필요를 인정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겸손히 하나님의 필요를 인정하는 것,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주님은 기쁘시게 여기시고 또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단순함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정말 단순합니다. 이 어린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를 그냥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단순하게 믿습니다. 자신에게 잘해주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이만큼 했으니까 그만큼 부모가 또 해줄 것이라고 여기지도 않습니다. 그냥 엄마이고 아빠이니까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거창한 이유나 어떤 인간관계, 어떤 복잡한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믿는 것입니다. 엄마이고 아빠이기에 절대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린아이의 단순함입니다. 이런 단순한 믿음에 대해서 성경에 한 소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의 여종이었던 한 소녀가 있었는데 그 소녀가 이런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아람의 군대 장관인 이 나아만 장군은 누구든지 걸리면 죽게 되는 그 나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을 아는 이 소녀가 그 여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간 한 어린아이의 이 말에서 시작된 단순한 이 믿음은 결국 나중에 이 나아만 장군의 이 나병을 고치게 만들었습니다. 이 어린 소녀의 여종의 이 단순한 믿음, 선지자 앞에 서면 우리 주인의 병이 고침을 받으리이다 라는 이 단순한 믿음으로 결국은 그 주인의 병을 고치게 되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어린아이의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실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습니다. 어떤 원리, 어떤 체계적인 방법 같은 것은 어린아이의 이 믿음에서 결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냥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확신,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에 충실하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의 특징은 고민과 걱정이 없다는 것이죠. 아이들은 어떻게 하면 지금, 현재 재미있게 놀 것인가가 지상 최대의 관심입니다. 아이들만큼 현재의 삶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아이들은요, 배가 고프면 먹고 목이 마르면 마십니다. 그리고 놀고 싶으면 신나게 놀고 졸리면 잠을 잡니다. 이런 현재를 살아가는 아이들에게는 과거에 대한 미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결코 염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장 자유롭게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어린 아이들입니다. 아마 당장 지구가 멸망해도 어린아이들은 친구들과 뛰어놀면서 웃다가 아마 죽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현재에 대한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대신 오늘, 현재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라는 것입니다. 지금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미래에 대해 쓸데없는 걱정을 쌓아두고 한숨 쉬기보다 현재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입니다. 오늘을 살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과거의 실패나 또 미래의 필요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과거에 몰두해서 정신이 산만해지거나 또는 미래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계획하느라 지치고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두려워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지금 내 앞에 펼쳐놓으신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내가 경험할 가장 중요한 기회로 현재를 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아이의 특성은 겸손함, 또 단순함, 그리고 현재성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와 같은 특성을 가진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기쁘게 여기시고 또 소중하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성품이요 신앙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예수님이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에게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만일 더욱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원한다면 단순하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두 번째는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늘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상상하십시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만지고 이야기하시고 그 아이들을 안으시고 무릎에 앉으시고 웃으시고 기도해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어린아이에 대한 예수님의 다정하심과 사랑하심이 예수님이 내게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를 상기시켜주는 그러한 장면들입니다. 예수님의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나도 예수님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럴 때마다 이런 장면을 떠올리면서 이러한 장면들을 상상하면서 기도하거나 말씀을 읽으면 예수님이 나를 그런 사랑으로 대해주신다는 확신이 들게 됩니다. 스바냐 3장 17절을 읽으며 나를 기뻐하시고 미소 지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 앞에 나아가는 나를 상상해 보십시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들을 그려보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현실감 있게 해주고 어린아이의 겸손과 단순함과 현재성에 더 가까워지는 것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현재 살라라는 것입니다. 과거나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초점을 맞추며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34절 우리가 읽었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침마다 경건의 시간을 갖고 하루 종일 주님과 대화해 보십시오. 줄을 서서 기다릴 때, 공부하다가 잠시 쉼을 가질 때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 보십시오. 그리고 자연 속에 한번 나아가 보십시오. 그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경험해 보십시오. 하늘의 푸르름과 시원한 바람, 풀 내음새, 또 새소리에 초점을 맞출 때 현재의 순간이 더 생생해집니다. 사랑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면서 내가 언제나 어디로 가고 있는지 또는 어떻게 거기로 갈 것인지를 잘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다 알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의 필요를 인정하고 오늘에 집중하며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뻐하고 나를 보호하시며 돌보시는 그 강한 손을 단순하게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입니다. 그와 같은 믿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기를 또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또 단순하며 또 현재 충실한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